와, 좋다.
어떡하냐? 없는 대로.
물 소리도 좋고. 근데 누가 풀을 비나 왜 이렇게 풀이 내려오지?
저희가 풀비잖아, 저. 게리 많은. 생각이 그렇게.
논농사용 풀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것 같네요. 자, 위에 저수지가 있어요. 물소리 구경하세요. 물소리 풀 구경하세요. 물소리가 참 좋네요. 이러고 계속 있을게요. 너무 시원합니다. 이거 틀어놓고 눈 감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그래야겠네요. 와, 싱그러운 봄에 물소리도 좋습니다. 옆에는 논 물대입니다. 이제 이거 모 심으려고요. 구독, 좋아요는 필수. 촌딱이었습니다. 또 봬요.